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 작은 야산에 올라왔어요. 씨앗을 한번 뿌려 보려고 잔대 씨앗과 도라지 씨앗을 많이 가지고 왔습니다. 이렇게 제가 지금 갈구리로 낙엽을 대충 걷어냈고요. 이렇게 보시면 좀 깨끗하게 보이죠? 여기하고 여기하고 비교가 되죠. 이런 곳에는 그래요, 풀이 잘 자라지 않기 때문에 씨앗만 뿌려 놓고 그냥 내버려 두면 됩니다. 밭에 씨앗을 파종했을 때는 발아가 잘 되지만 풀 때문에 관리하기가 엄청 힘들어요. 하루에 한 번씩 와서 풀을 뽑아야 되니까 관리하기가 좀 힘들죠. 제가 잔대 씨앗과 도라지 씨앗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잔대 씨앗은 너무 작기 때문에 잘 보이지가 않습니다. 지금 제가 깨털듯이 털어서 잔대 씨앗을 이렇게 많이 갖고 나왔어요. 그리고 잔대 씨앗은 엄청 작아요. 이렇게 이게 지금 동그랗게 보이는 거는 잔대 열매입니다. 제가 이렇게 이 찌꺼기를 제거하고 뿌려야 되는데 같이 한 주먹씩 잡고 이렇게 슬슬 뿌리면 금방 뿌릴 수 있어요. 지금 이렇게 한번 보십시오. 제가 한 주먹 이렇게 건졌을 때 수십억 개 될 거예요. 요렇게 보시면 동글동글한 거는 잔대 그 열매입니다. 열매. 제가 깨틀듯이 틀어서 이렇게 갖고 나왔는데요. 요렇게 한번 보십시오. 요렇게 보시면 잔대 씨앗이 엄청 적어요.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그리고 도라지 씨앗은 약간 털깨보다 약간 작아요. 이렇게 한번 보십시오. 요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도라지 씨앗은 이렇게 보면 육안으로 이렇게 까맣게 잘 보이는데 이 잔대 씨앗은 너무 작아요. 이거 한번 보십시오. 먼지처럼 생겼죠. 먼지처럼 요렇게 생겼습니다. 제가 작년에도 저작년에도 밭에 파종을 많이 해 두었어요. 제가 그리고 이 씨앗을 냉장고에 7일 정도 보관했다가 꽁꽁 얼려서 그렇게 갖고 나왔습니다. 씨앗이 꽁꽁 얼면 발아가 더 잘 된다고 해요. 그래서 저도 그렇게 했습니다. 그러면 도라지 씨앗과 잔대 씨앗을 함께 섞어서 뿌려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같이 섞도록 하겠습니다. 한 주먹씩 잡고 그냥 뿌려주기만 하면 되니까요. 한번 보십시오. 씨앗이 얼마나 많은지. 아마 수백억 개 아마 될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70%만 발아돼도 성공이고요. 아마 70% 이상 더 발아가 잘 될 걸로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 제가 한번 뿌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낙엽을 걷어낸 곳에 제가 이렇게 한 주먹씩 잡고 한 주먹씩 잡고 그냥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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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려주면 돼요. 이렇게. 그래서 내년 봄 되면 발아가 잘 될 거예요. 낙엽 위에도 이렇게 뿌려주시고, 또 여기에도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한 주먹씩 잡고 뿌려주는 거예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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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려주시면 잘 자라겠죠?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잔대 씨앗. 이 소리는 들리죠? 근데 제가 너무 쏘물게 뿌리는 것 같습니다. 한 주먹씩 잡고 너무 쏘물게 이렇게 지금 뿌리고 있습니다. 잔대 씨앗은 뿌릴 때 바람 부는 날은 좀 피하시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바람에 다른 곳으로 날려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바람이 잠잠할 때 그때 뿌리면 더욱 좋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씨앗을 뿌리고 나면 항상 줄로 이렇게 표시를 해놔야 됩니다. 그래야 사람들이 안 들어와요. 이렇게 줄을 보시면 사람들이 아, 여기는 약초 재배를 하는구나, 그렇게 인식이 되어 있습니다. 요즘에는. 산에 가다 보면 줄 쳐 있는 곳은 절대 들어가지 마십시오. 아직도 이렇게 많이 남았습니다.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많이 남았죠. 그리고 이쪽에도 뿌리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먼지처럼 너무 작아서 이렇게 뭐 대충 뿌리면 될 것 같습니다. 눈도 오고 비도 내리고 이러면 발아가 잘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낙엽 위에도 비 오면 저절로 낙엽 밑으로 들어가니까요.
간단하게 할 수 있습니다. 아이고, 아우, 삐딱이라서 그런지 조금 숨이 차네요. 아, 이거는 나머지는 뭐 다른 데 가서 뿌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잔대 씨앗과 도라지 씨앗을 뿌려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